최소한 우리나라의 정서상에는 야, 한 번 오고 됐어 됐어 한다고 진짜 한 번 오면 그건 정이 없는 거야. 우리나라는 이게 뭐 하고 싶어도 아 됐어요 그러면 진짜 된 줄 알고 이렇게 두 번 다시 안 물어보면 되게 서운해. 아이고 이거 저기 위해서 이거 준비했슈. 아이 받으세요. 아 됐어. 아이 동상 뭐 이런 거 갖고 그래. 아 됐어. 아이 갖고 가. 나 필요. 거기 갖고 갔어. 안 줬어. 그럼 집에 가서 되게 서운하게 생각하는 거야. 그냥. 그래서 아이고 형님 이장 해야죠. 그러면 아 됐어. 내가 뭔 이장을요. 아이 뭐 아이고 자네가 혀. 뭐 내가 뭐 능력도 없고 배운 것도 없는데. 아니요. 아 그래요? 아 그러면 제가 할까? 그러면 맞아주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이고 뭐 이런 걸 그래도 그 다음날 가서 아 형님이 그래도 이장 해야죠. 아유 형님 같은 사람이 어디쇼. 또 에이 그러면은 그 사람이 뭐라고 해서 아니요 동생이요. 아 나 아니야. 에이 내가 뭐 능력 있어. 에이. 그래서 또 이거 있는 사람이 그럴까요? 그러면 뭐 이거야. 아니 그래서 아유 그러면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하고 다 가. 그래서 그 다음에 아유 형님이 우리 마을을 위해서 이장을 하셔야죠. 형님만한 사람이 우리 마을을 이끌어가시면 누가 있겠습니까? 아 그래요? 그렇지. 내가 한번 해볼까? 그래요. 우리 동네에서 나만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? 안 그래 동상? <laughs> 그런 게 우리나라의 정서야. 형님 아닙니까? 그렇죠. 그동안 아, 네, 자주 하세요. 유튜버 힘들어요. <laughs> 형님, 제가 지금 이거 지금 이장 패러디 이거 맞죠? 아이고 뭐 됐어. 한 번에 딱 이거 알았시오 하고 거절하면 얼마나 이게 서운하겠습니까? 그렇죠? 3, 세 번, 3, 세 번. 그냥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. 그러니까 삼국지에서 유비가 제갈량을 얻기 위해서 삼고초려를 한 게 왜 삼고초려가 왜 나왔겠습니까? 그런 이게 한 번 정도 두 번 빼야 이 양보의 미덕도 있고, 우리나라는 너무 이런 게 복잡해. 외국에서는 당신이 해야 됩니다. 그래 알았어. 딱 그냥. 근데 우리나라는 이런 거에 대한 눈치를 너무 많이 보는 것 같아. 눈치를. 아 이거 참. 그래서 대인관계 하는 게 너무 힘든 거야. 대인관계가. 그래서 항상 우리는 3, 세 번 뭐든지 아이고 뭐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니요 됐어 나 밥 먹었어. 아이 배불러. 뭘 자네나 먹어. 예 먹겠습니다. 예 됐죠 하고 숟갈 딱 뺐으면 그분이 얼마나 서운하겠냐.
그래도 아이고 형님 하나라도 드셔보셔요 라고 얘기하고 됐어 해도 그냥 하나 사탕을 까갖고 입에다 그냥 쳐 넣어줘야, 그래야 아유 맛있네, 그렇지, 아유 이거 안 먹으면 큰일 날 뻔, 또 그렇게 한다고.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런 게 <laughs> 왜 제가 얘기한 거 맞습니까? 틀립니까? 댓글도 달아보세요. 제가 얘기한 게 맞아요? 틀려요? 댓글 좀 달아보세요. 아, 댓글 한번, 예, 댓글 달아보세요. 예. 예, 댓글 달아보시면 제가 지금 기다리겠습니다. 댓글이 올라오나? 맞아요. <laughs> 아, 형님도 그런 난처한 적 많이 겪은가 보네. 그렇지. 그래. 아이고. 지금 이제 유튜브 킨지 11시간 39분 58초, 11시 40분 됐네요. 딱 10분만 더 있다가 주간 영상을 꺼야 될 것 같습니다.